안녕, 오늘은 다이아몬드 상점을 털어볼 거야. 보석 상점이랑은 다른 맵이야. 스킬도 따라서 찍었으면 시작할게. 장비는 보시다시피 정장에 피그공이야. 지금 계단에서 내려오는 놈이 keycard를 갖고 있어. 나중에 잡을 거니까 CCTV부터 처리하자. 여기 있었네. 2층에는 움직이지 않는 NPC가 하나 있으니 미리 잡아둬. keycard는 계단을 통해서 2층 입구에 오니까 기다렸다가 잡아. 주운 카드를 꽂으면 이제 유리를 깰 수 있어. 카드를 미리 꽂아놓고 맵에 있는 모든 NPC를 잡으면 끝이야. 사실 이 맵은 CCTV실이 두 개 중 랜덤이라서 나머지 하나를 보여줄게. 여기 없지? 그럼 이렇게 뛰어가서 근접으로 문을 열고 바로 들어가. CCTV실에 있는 경비를 제압해야 CCTV가 꺼지니 꼭 항복시키거나 죽여줘. 2층에 올라가서 직원이랑 움직이는 경비를 제압해줘. 이번에도 카드를 꽂았으니 모든 NPC를 제압하면 끝이야. 수상함을 감지한 시민이 너무 멀리 있다면 ECM jammer를 설치해서 시간을 벌어줘. 남은 ECM jammer로는 ATM을 열 수 있어. CCTV실 두 곳 중 한 곳에는 경비가 가만히 있는데 소음 발생만 안 하면 저 경비는 잡을 필요 없어. 100만 원 정도 벌 수 있네. 그냥 보석 상점이 더 쉽다.